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매일매일 살아갈 힘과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 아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왔사오니 이 자리로 주님 앞에 만나는 이 자리가 우리의 인생의 가장 즐거운 시간 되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는 귀한 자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주님 만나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 만나게 하시고 그 힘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로 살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픔이 있는 이들에게 기도를 통해 위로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길을 보아야 될 이들에게 말씀과 기도가 주의 길을 찾는 복된 자리 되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간구와 기도의 제목들 위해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또 우리의 말씀이 주의 뜻을 보며 주의 힘을 얻는 귀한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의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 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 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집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올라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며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다윗 집안에 비극이 있었습니다. 큰아들 암논이 배다른 따, 동생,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고요. 그것에 분노를 그치지 않던 압살롬이 기회를 틈타서 큰아들 암논을 죽이는 보복을 행했습니다. 십삼 장에 그러고 나서 이 압살롬이 자기의 외가 그술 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거기 피신해서 삼 년 동안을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 기간에 이제 이 요압, 다윗의 심복인 바로 밑에 군대 장관인 요압이 다윗의 눈치를 이렇게 살핍니다. 요압이 전체적인 사무엘하의 흐름을 보면 이 요압이 압살롬과의 관계가 되게 친분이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요압이 이 압살롬과 다윗의 중재를 자청합니다. 뭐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마음에 이렇게 풀어주려는 노력들을 사실 하게 됩니다. 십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바로 앞절에 보시면 압살롬을 향하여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을 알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표현들이 그냥 뉘앙스 표현상으로는 왕이 압살롬을 보고 싶어 했다라는 뉘앙스로 들려집니다. 그런데 원어가 갖고 있는 의미들은 뭐 그런 아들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기를 원하는 마음, 죄를 짓고 문제를 일으켰지만 보기를 원하는 마음, 회복하기를 원하는 마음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 본문이 갖고 있는 의미는 십삼 장 삼십구 절에는 다윗이 아마도 압살롬이 이렇게 죄를 짓고 도망가니까 압살롬을 잡으려고 체포조도를 이렇게 보냈던 것 같아 보여요. 그러면서 출정하려는 것, 압살롬에게로 나아가려는 것을 멈췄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일 절 말씀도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이렇게 압살롬에 대적하는, 대하는 마음, 반대하는 마음, 이 마음이 아직도 향하는 줄을 알고 라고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십사 장 전체의 흐름이나 이런 문맥들을 보면 다윗이 압살롬에 대해서 마음을 풀지 않고 있는 그것을 요압이 알고는 그 마음을 풀려고 이런 이런 계략을 꾸몄다라고 보시는 것이 오히려 전체 문맥의 번역을 하는 번역 부분에서 흐름이 더 매끄럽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다윗이 어쨌든 압살롬을 향해서 이 풀지 않은 마음들, 이렇게 화가 나 있는 마음들이 아직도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대해서 요압이 계략을 씁니다. 드고아의 여인을 한 사람, 드고아의, 드고아 출신의 여인 한 사람을 사서 이렇게 이렇게 말해라 라고 요압이 일러줍니다. 잘 짜여진 드라마 한 편을 보는 것 같이 아주 이 여인이 잘 연기를 합니다. 내용은 뭐냐면 자기 남편이 죽고 아들 둘만 남았는데 아들 둘이 들에서 싸우다가 어, 자칫 사고가 있어서 한 아들이 다른 아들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들 하나 남았는데 사람들이 몰려와서 살인을 행했으니까 그 아들 내놓으라, 돌로 쳐 죽이겠다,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왕에게 선처를 구합니다. 긍휼을 구합니다. 이 남은 하나 아들, 하나 남은 아들, 이 아들이 잘못하기는 했지만, 죄를 짓긴 지었지만 이 아들마저 돌로 쳐 죽이고 나면 나는 아무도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왕이여, 이 아들 용서해 주십시오. 놓아 주십시오. 처벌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왕의 긍휼을 구합니다. 다윗 왕은 그대로 믿고 용서를 선언합니다. 내가 그 아들 죽이지 않게 하겠다. 처벌하는 자들로부터 내가 보호해 주겠다. 다윗 왕이 약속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다시 한 번 더 말하기를, 왕의 처지가 그렇지 않은데 이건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뉘앙스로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께서 이런 같은 형편에 처해 있는 사람, 도망가 있는 자를 돌이켜 주지 않는데, 집으로 돌아오게 해주지 않는데, 사람들 그건 믿을 수 없다. 왕도 분명히 너희를, 너를 처벌할 거다. 네 아들 처벌해야 될 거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의미로 왕에게 이 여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다윗 왕이 눈치를 챕니다. 네 뒤에 요압이 있느냐 묻습니다. 요압이 시킨 거냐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더 속이지 못하고, 예, 맞습니다. 요압이 이렇게 이렇게 일렀습니다. 일러주었습니다. 말씀, 말을 왕에게 전합니다. 어쨌든 왕이 마음을 돌이키긴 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보면 요압에게 명령을 내려서 아들 압살롬을 데려오라 명령을 합니다. 돌아오게 허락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지만 왕이 마음을 풀지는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이십삼 절 이후에 보면 돌아오지만 왕이 얼굴을 보지 않겠다. 왕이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대면하고 어 뭐 환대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을 다윗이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고 한동안 기간이 지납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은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로 쭉 나옵니다. 압살롬의 외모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뛰어났던 것 같아요. 준수하고 뛰어났던 사람인 것 같아 보입니다. 온 이스라엘의 소문이 날 정도로 인기 있고 뛰어난 사람이 압살롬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은 이 압살롬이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채 소외감을 계속 느낍니다. 그래서 요압을 요청해서 다시금 왕에게 청을 넣으려고 요압을 부르는데 요압이 찾아오질 않습니다. 응하지를 않습니다. 그랬더니 요압 밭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그래서 따지러 온 요압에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누가, 내가 돌아오고 싶다 그랬냐? 왜 돌아오게 해놓고 나를 이렇게 찬밥 신세를 만드느냐? 아, 왕에게 청을 넣어라. 요압이 다시 왕에게 청을 넣고, 그제서야 다윗이 이 압살롬을 보고 뭐 환대를 하고 인사를 하는, 뭐 입맞추는 이것은 뭐 정말 어떤 정의, 사랑의 친밀함의 이런 표시라기보다는 멀리 떨어져 있다가 만난 가족들이 여기서는 의례껏 하는 인사들로 입맞춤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압살롬이 돌아오는 모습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는 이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요압이 작용을 하는 것이 그냥 요 시점에서 보면 압살롬과 화해를 시킨 것 같고 뭐 회복을 한 것 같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진심이 담기지 않은 말들 그리고 계획들, 좋은 목적에서 진행했을지 모르지만 거짓과 진심이 담기지 않은 그러한 말과 계획들은, 계략들은 오히려 더 큰 문제와 분란을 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십오 장 이후에 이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압살롬의 마음에는 섭섭함과 이런 것들이 쌓이고 압살롬이 결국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낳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분명히 드고아 여인의 이 이야기는 다윗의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감동이 되었고 마음에 흔들어 놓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감동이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감정적인 어떤 이렇게 몰입이나 그런 것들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그 안에 진정이 담겨 있느냐, 진실이 담겨 있느냐, 진심이 담기느냐, 하나님 앞에서의 관계도 그렇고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고 그것이 오히려 더 중요한 정, 정말로 풀어갈 수 있는 힘이 되는 아, 그러한 모습들이 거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모습들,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 온 백성들에게 사실 인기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의 말로 보면. 그런데 그 인기나 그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그, 그 자신을 정말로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왕국을 정말로 이롭게 하는 것도 아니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이 해를 끼치고 자기 자신에게, 사람들에게, 부모에게, 또 아니면 왕국에게 오히려 해가 되는 모습으로 이후에 전개되어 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갖기를 원하는 것, 추구하는 것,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자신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진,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의 힘, 하나님 앞에서 바뀌어지고 전해지는 그 진정, 진정이 있는 그 힘이 우리를 새롭게 할 것이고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을 풀어가는 과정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진심을 토하고 또 우리의 관계나 우리의 삶에서 이것이 서로에게 전해지고 서로에게 함께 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간구하며 기도하시고요. 또 특별히 우리 주변에 도와주고 붙들어 주어야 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다가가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진심으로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삶을 돕고 힘을 주는 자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그런 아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마음, 나의 진심으로 돕고 축복하고 함께 해줘야 될 사람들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사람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사역을 두고 하나님, 내가 거짓과 어떤 목적을, 목적을 이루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습들로 계략을 꾸미고 또 아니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이 전해지고 우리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진심이 우리의 마음의 진, 진정한 진실된 마음들이 서로 전해지는 그런 관계, 그러한 사역들, 그러한 내 삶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같이 기도하시고요. 어, 내가 눈에 보이는 것, 쫓아가는 것, 붙잡기를 원하는 것, 혹시 그런 것들은 없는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주변에 연약한 이들 우리가 돕고 우리가 붙들어주고 함께 해주어야 될 사람들 우리 기억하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 내 진정이 다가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 가운데 부어지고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일 우리 교회 김장 진행합니다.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어, 오히려 교회 이런 사역들이 함께하고 또 서로 마음을 나누고 힘을 보태는 그런 사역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사역들 위해서, 나라와 민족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